그랜저TG 썬루프 고장으로 입고됐는데요. 예, 한쪽은 들떠있고 한쪽은 정상이죠. 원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이쪽에 보시면 네, 부품이 파손돼서 주저앉았습니다. 네, 부품을 새 부품으로 교체해 보겠습니다. 모비스 정품 부품 이용 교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썬루프 고장으로 입고된 그랜저TG 썬루프 고장 수리도 CAR아티스트 캡틴. 그랜저TG 썬루프 고장 수리 후 촬영하는 영상입니다. 자동차 전장 튜닝 레트로핏 시공은 물론 썬루프 고장 수리, 누수, 소음, 자동차 유리 교체까지 못하는 게 없는 CAR아티스트 캡틴홍. 썬루프 고장 후 촬영하는 영상입니다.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작동이 안되는 썬루프는 부드럽게 작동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썬루프 전문 시공 CAR아티스트 캡틴홍입니다.